저희는 어제부로 백만이 넘었는데 조금 더, 조금 더 힘을 내고 싶습니다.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시기 바라고요. 영화 재밌게 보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혜원 역을 맡은 김태리라고 합니다. 인사드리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. 아, 백만 너무 감사드립니다. 관객 여러분들 덕분입니다. <laughs> 여러분들 여기서 멈출 수 없지 않습니까? 아, <laughs> 영화를 보시고 일단 어, 재밌다 느끼신다면은 어, 본인 운영하시는 에스엔에스 계정에 어, 글 몇 자 남겨주시면 너무나 감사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들 저희 영화 보고 나면은 엄청 배고프실 텐데 집에 가서 든든한 저녁 식사 하시고 꿀잠 주무시고 어, 푹 주무시고 에너지 듬뿍 얻어서 내일 또 일상 열심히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시고요. 저희는 다음에 또 만나뵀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문소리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저희 영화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. 저는 예전에 임순례 감독님이랑 그 우리 생애 최고의 순간이라는 핸드볼 영화도 같이 했었었는데요. 그때도 그랬었어요. 그런 여자들이 나오는 아, 핸드볼 비인기 종목 영화를 누가 보겠냐고. 그래서 굉장히 투자도 안 되고 힘들었는데 결과가 굉장히 좋았거든요. 관객 여러분들이 많이 찾아주셔서 그 뒤로 한국 영화의 스포츠 영화가 굉장히 많이 줄줄이 나오는 거 아시죠? 네. 그것처럼 네, 저희 영화도 그랬어요. 사계절 나온다고 관객들이 좋아하겠어? <laughs> 반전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랬는데 그래도 관객 여러분들이 이렇게 좋아해 주시니까 앞으로 또 더 다른 한국 영화들이 많이 나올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아, 그래서 저희 예, 리포 이백만 오고 있다 <laughs> 써주셨는데 갈, 갈 수 있도록 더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은숙 양 맡은 진기주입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어, 저는 참 싫어했던 일요일 저녁인데 여러분 그래도 즐겁게 보내고 계신 것 같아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영화 보시면서 위로 받으시고 참 푹 쉬시고 한껏 어, 웃음이 나오시면 크게 웃으시기도 하시면서 즐거운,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기운 다 받으셔가지고 내일도 한 주도 활기차게 보내세요. 그리고 이거는 저희 한정판 캘린더거든요. 그래서 혹시 여기 가족분들이랑 함께 오신 분 손 들어주시겠어요? 오, 나 여기. 네? 아, 그래요? 그러면 소리 선배님께서 가실 겁니다. 저랑 테리는 그냥 출동할게요.
저희 영화 백만 돌파했는데 백오십, 이백만 계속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실 거죠? 네, 그럼 여러분들 믿고 감독님과 배우분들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영화 재미있게 보세요. 감사합니다.